잘 아실 거 아닙니까? 문재인 정권 때문에 장사가 안 되는 겁니다. 왜 안 되는가? 안 그래도 경기가 나빴는데 최저임금 올린다고 거의 2년 만에 33% 올렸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 직원 한 사람 쓸 수 없어갖고 다 내보내고 이제 가족끼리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가족끼리 하고 있어도 식당에 지금 손님이 없지 않습니까? 이거 다 문재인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근데 문재인과 민주노총이 하나가 되어갖고 작당질을 해서 이런 지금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. 민주노총이라는 거대 조직이 거기에 있는 비정규직, 민주노총에 가입되어 있는 비정규직은 거대한 기업들의 거대한 조직들에 있는
척, 착한 척, 정의로운 척, 공의로운 척, 인권을 내세웠던 자들이 뒤로는 온갖 추엽씨는 오박씨는 다 까가고 있는 것들이 이 서영교 같은 정치인들의 표상인 것입니다. 우리는 이 서영교 그리고 땅 투기한 손혜원이 이 자들을 다음 주에 국회의장한테 제명 조치를 요구하는 요구서 한 번 더 똑같이 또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자들은 국회의원이 될 자격이 없는 자들입니다. 그리고 우리는 이 손혜원이가 국회의원직을 던지는 그날까지 끝까지 쫓아가서 그 죄를 물을 것입니다. 왜? 우리가 국민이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하는 일이 옳은 일이기 때문입니다.
서영교, 손혜원 두 의원의 사건으로 국민들의 분노 지수가 경제난과 더불어 치밀고 있지만 더불어민주당은 손혜원 의원에게는 탈당으로 면죄부를, 서영교는 단순한 사건으로 책임을 묻지 않았다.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제 더 이상 바보가 아니며 모든 것을 알고 있다. 서영교 의원은 연속되는 배임 사건에 대한 책임을 지고 국회의원직을 사퇴하라. 만약 사퇴한다면 자유진영의 국민은 서영교 의원과 남편 장유식의 모든 죄를 용서해 줄 아량이 있다. 문희상 국회의원은 손혜원과 서영교 두 의원의 후안무치한 불법 행위에 대해 국민의 분노지수가 폭발 직전까지 치밀고 있음을 경고한다. 국회가 국가와 국민을 위해 정상 작동되고 있다고 생각하는 국민이 거의 없는 사실을 인지하기 바란다. 손혜원, 서영교 두 여자를
지랄 발광을 했어요. 국회의원이라는 명예.
여러분들 동네의 국회의원 꼬라지가 이렇습니다, 지금. 예? 정신들 차리세요, 정신들. 여러분들이 한눈 팔고 있는 동안에 여러분들이 내 세금을 이렇게 쓰고 있다고요, 이렇게. 누가?
불공정 경선으로 인해서 오죽 답답했으면 민주당 사에 가서 목숨을 담보로 그런 투쟁을 했겠습니까? 너무나 안타까운 것이 이 지역의 현실입니다. 조금 전에 우리 많은 분들께서 서영교가 저지른 그런 악행에 대해서 다 얘기했기 때문에 저는 다시 논하지는 않겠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이 지역에서 지켜본 서영교는 충분히 그러고도 남는 사람입니다.